10월 25일 주일 예배 말씀이 나갑니다. 오늘 말씀은 강한 자가 삽니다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 중심으로 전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이 땅 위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제대로 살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강하게 하시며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강한 자가 삽니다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그렇습니다. 강한 자가 삽니다. 나쁜 쪽으로 말고 좋은 쪽으로 말입니다. 강한 국가, 강한 나라가 삽니다. 강한 기업, 강한 사업이 삽니다. 강한 사회, 강한 가정이 삽니다. 강한 자가 살 수 있습니다. 강한 자가 되지 못하게 되면 계속적으로 여러분 어떻습니까? 밀리면서 살 수밖에 없지요. 밀리다 보면 절망과 좌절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의 삶에 대하여 의욕을 잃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강한 자가 되지 못하고 약한 자로서 계속적으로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나는 안 된다, 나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그리고 강한 자가 되지 못한 상태에 빠지게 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강한 자가 되어야 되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만이 강한 자가 될 수 있습니까? 바로 첫째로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면 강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만이 강한 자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능력자는 어떻습니까? 능력자는 바로 지배자가 되지요. 지배를 하고 삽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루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와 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하십니다. 정복하라고 하십니다. 무엇을요? 땅을요. 다스리라고 하십니다. 무엇을요? 모든 것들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강한 자가 되지 못하면 다스릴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강한 자가 되지 못하면 정복할 수 있습니까? 강한 자만이 다스릴 수 있습니다. 강한 자만이 정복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약한 자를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강한 자를 좋아하십니다. 그러므로 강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없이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만이 강해져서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은 이 현실 속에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많이 느끼고 살아갈 것입니다. 강해야만이 살 수 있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은 다 느끼고 있을 겁니다. 건강도 강해야 됩니다. 코로나로부터 건강도 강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버틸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험악한 그리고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이 고난의 현실을 극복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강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부터 열까지 생각을 해보십시오. 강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이 있는가? 강해야만이 살 수 있습니다. 강하지 못하면 살 수가 없다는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 정복할 수 있는 능력 말입니다. 다스릴 수 있는 능력 말입니다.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이 세상을, 이 험난한 세상을, 이 고난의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여 강하십시오. 그러므로 절망에 빠지지도 말고 실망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고 포기하지도 말고 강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지혜로 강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지혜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3장 14절에 지혜를 받으라고 하십니다. 지혜는 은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정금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지혜는 은을 지배합니다. 지혜는 정금도 지배합니다. 다스립니다. 그러므로 지혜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지혜는 얼마나 좋을까요? 솔로몬은 지혜를 하나님께 받아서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다스렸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는 지식도 풍부했습니다. 그리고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을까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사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의 힘으로는 사람을 다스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정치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솔로몬은요, 현실을 보면서 아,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세상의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세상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안 되는구나. 그러므로 이렇게 약해 빠져가지고는 다스릴 수가 없겠구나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지혜를 구한 것입니다. 강해져야만이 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본인 자신이 느낀 것이죠. 그러므로 무엇으로 강해져야 될까 생각하는 그때 솔로몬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여 받아가지고 얻어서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렸던 것이지요. 국가를 지배하고 다스렸던 것이죠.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강합니다. 세상에 있는 지혜 가지고는 안 됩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한계가 있다고 하는 사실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는요, 어떨까요? 바로 하나님의 지혜는요, 작품을 만듭니다. 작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작품을 만들고 싶지 않습니까? 나라고 하는 작품 말입니다. 세상에 드러내서 그 강함을 드러내서 강한 작품으로 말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작품 말입니다. 바로 그 작품은 지혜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모든 사람 앞에서 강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세상 앞에서 아주 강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다스리니까요.
아멘.
하나님의 지혜는 정복하니까요.
아멘.
하나님의 지혜는 엄청난 힘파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 받아가지고요, 작품 한번 만드세요.
아멘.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작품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작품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작품 말입니다. 영광스러운 작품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뭔가를 하고 가야 합니다. 강해져서 강한 사람으로서 강한 모습으로서 이 땅 위에 살면서 작품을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가면서요, 하나님의 힘을 받아서 만들어가면서 살아갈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개개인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의 작품, 여러분의 그 이름의 작품 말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작품 얼마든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안 되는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보십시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장본인이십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장본인이십니다. 뭐가 부족하십니까? 뭐가 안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홍해바다를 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해야 머물라 머물었습니다. 달아 머물라 머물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무슨 작품입니까? 하나님의 지혜의 작품이지, 지식의 작품이지, 하나님의 능력의 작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능력의 힘을 입어서, 지혜의 힘을 입어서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나라고 하는 이 존재 말입니다.
하나님의 작품, 아름다운 작품 말입니다. 뭔가를 하고 가는 작품 말입니다. 뭔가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가는 작품 말입니다. 그 인생의 작품을 한번 한번 만들어 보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아니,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각자 사람들에게 뭔가를 할 수 있도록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자신들이 작품을 만들어 가야지요. 아름다운 작품 말입니다. 좋은 작품 말입니다. 나도 저 사람도, 아, 저 사람 닮고 싶네. 저 사람이 가고 있는 길을 걷고 가고 싶네. 저 사람이 하고 있는 일을 나도 하고 싶네. 저 사람이 만들어낸 작품 나도 만들고 싶네. 닮고 싶네. 그런 작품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연구를 위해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사업을 통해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름다운 정치를 통해서 작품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일 저런 일을 통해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의지해야지요. 사모해야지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요. 두드리십시오. 찾으십시오. 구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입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의 힘을 입어서 여러분 개개인이 아름다운 작품 말입니다. 예. 내가 이 세상에 잘 왔다. 잘 와서 잘 살다 간다 라고 하는 작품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후회 없는 작품 말입니다. 개개인이 각자가 그런 작품 만들었어요. 후회 없이 이 땅 위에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서 그거를 승계도 하고 후계자들한테 말입니다. 자손들한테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영광 돌리다 갈 수 있는 강한 자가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주여, 힘을 얻을 수 있는 지구촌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힘, 그리고 주님이여 하나님의 지혜의 힘, 그거 얻어가지고요, 스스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작품을 만들어서 후회 없이 살다 아버지 하나님 아름답게 주님 품 안에 안길 수 있는 모든 지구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셔서 우리 함께 은혜 받고 삽시다. 감사합니다.